네, 소백자연입니다. 오늘 8월 27일 목요일 저녁에 이 녀석들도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1시간 전에 비가 약 한 3, 40분 정도 계속 쏟아붓습니다. 소낙비 퍼부었다가 멈췄는데, 그래도 보도블럭 있는 데는 그래도 시간이 얼마 안 됐는데도 이렇게 말랐어요. 예, 물이 이래 고였고. 예. 지역별로 비가 오는 데가 있고 안 오는 데가 있고 그렇습니다. 바람도 멈췄고 약간 좀 후덥지근한 느낌, 그런 날씨입니다. 예. 아니, 물을 보는다는 게 또 잊어버렸네. 됐어. 저쪽 가 놀아. 물 좀 보이래. 아이고, 너무 심하게 그러지 마. 네, 이렇게 물을 따라놨습니다. 어휴, 잘 먹네. 저쪽 가 놀아, 이제. 아이고, 그만. 백호 녀석이 아침에 영상 찍을 때는 요 엉덩이 쪽에 좀 이렇게 털갈이가 좀 덜 돼갖고 좀 지저분하게 나왔던 걸 제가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마에도 조금 덜 된 거, 뒤통수 있는데 조금 뽑아줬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깔끔하네요. <clears throat> 이리 나와봐. 자, 저쪽으로 가봐. 아주 온도가 좀 이렇게 후덥지근하고 눅눅한 느낌. 별로 기분이 좋지 않은 그런 날씨입니다. 백호야, 이리 와봐. 백호, 이리 와봐. 저쪽으로 한 바퀴 돌아봐. 너 앞으로 저쪽 가봐. 잘 뛰잖아, 임마. 앞장서서 니가. 그건 옛날 얘기야? 뛰어! 뛰어봐! 저쪽으로 뛰어봐! 가자! <clears throat> 이리 와. 똑순아. 어휴, 똑순이 부르는데 우리 백호 왔어. 그래, 알았어. 똑순이, 너가 풀 뜯어 먹지 마, 이 새끼야. 이리 와봐. 이 개 풀 뜯어 먹을라래, 이씨. 개 풀 뜯어 먹어. 뽕나무 또 잎에 여기 하나 있네. 요거 쑥이고 옆에 있는 거는. 이 뽕나무 숯이 이렇게, 예, 여기 뽕나무 저거예요, 뽕나무. 조그만하게 이렇게 많이 난단 말이에요. 여기도 뽕나무 큰 거 있지만은, 여기도 뽕나무. 아, 저건 뽕나무가 아니라 땅나무네, 땅나무. 여기 뽕나무.
이리 와. 똑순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옆에는 일절 못 오게 하네. 에이, 우리 백호 똑순이한테 맨날 혼나기만 하네. 어? 혼나도 똑순이가 좋나? 어? 밥 놔두고 왜 저러고 있어? 자, 저쪽으로 가자, 이제. 자, 움직여봐. 가자. 저쪽으로 가자. 똑순이고 깨순이야, 깨순이. 가, 저쪽 가. 자, 움직여보자. 가자. 백호야, 똑순아, 이리 와. 옳지. 잘했어, 잘했어. 백호들 이리 와. 옳지. 이쿠. 백호가 가슴이 넓어요. 딱 벌어졌습니다. 왜 그래, 똑순아. 그냥 놀면 되지. 에. 너 이 백호를 왜 그래, 요즘? 어? 똑순아, 왜 그래? 그냥 놔두질 않네. <laughs> 저 새끼 또 저기 또 오줌 눌러라는 것 같은데, 암만 해도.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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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가 와서 그런지 시야는 깨끗합니다. 공기는 깨끗한데 좀 눅눅하고 조금 그렇습니다. 예, 8월 27일 목요일 저녁 녀석들의 운동도 여기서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